여러분, 이렇게 벽화를 그리나 봐요. 오. 저는 커피. 살려줘. 동그라미. 아침 식기. 뿌이. 어, 너무 맛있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코스로 갑니다. 짐을 줄여서 제가 탈 비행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내일 골드코스트로 떠납니다. 아무튼 오늘은 친구를 만나기로 해서 친구를 저녁에 볼 것 같고요. 낮에는 멜버른 감옥이 유명하다고 해서 감옥을 갈 거예요. 예약을 해놨고요. 지금은 아침 겸 점심 먹으러 쌀국수집에 왔어요. 그래서 쌀국수를 시키고 지금 기다리고 있답니다. 멜버른에서 친구도 진짜 많이 만나고 그래서 재밌게 놀았어요. 확실히 저는 어딜 가나 친구는 잘 사귀는 것 같아요. <laughs> 아주 만족스럽답니다. 일단 쌀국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다 먹었다. <laughs> 예. 여기는 레코드판 파는 가게예요. 엄청 레코드가 많죠. 음, 대박이다. 저는 여기 카페에 와서 아이스 long black을 시켰습니다. 어, 얼마 만에 먹는 아이스 long black이야. 갬성 있어요. 갬성. 음, So yum. 여기는 제가 온 카페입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멜버른 감옥을 갑니다. <laughs> 일정이 있기 때문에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멜버른 감옥이래요. 찾던 곳이 나왔어. 아, 날씨 완전 좋아 오늘. 일단 입구가 여기라고 하니까 들어가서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에, 깜짝아. 오호호호호. 십 분만 기다리면은 여기서 열리나 봐요, 문이. 맞겠죠? Meeting point. 아, 아무튼 여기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여기가 감옥이래요. 이렇게. 와, 변기가 이 안에 있네. 사실 영어로 설명을 해주셨는데 대부분 못 알아들었고. 음.
여기는 exercising yard래요. 여기서 막 놀고 그랬나 봐요. 음. 나 여기서 갇히면 난 못 나올 거야. <laughs> 못 알아듣기 때문에. 오케이, 나 여기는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어. 아, 그리고 아까 저기 서가지고 막 그 연극 같은 걸 하셨어요. 너가 여기 들어온 죄, 죄명이 뭐고 막 이랬는데 저는 스토킹이었어. 오, 더워. 볼 게 많네요. 저기 밖에는 가든이 있고 저는 대충 다 봤기 때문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근데 여기 감옥치고는 너무 멋있다. 여기는 만들어 놓은 거겠죠? 어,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제가 보, 보고 온 감옥입니다. 저분이 저에게 죄수명을 붙여주신 경찰분이시고요. 자, 이제 다음 여기 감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다른 곳에 왔는데 엄청 어두워요. 어, 무서운데? 아, 와, 엄청 어둡다 여기는. 아, 이게 다 감옥이에요. 어, 이렇게 뭐가 하나씩 있네. 개 무섭다. 마네킹. 무섭다. 뭐가 튀어나올 것 같아. 저 갇혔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줘. 쾅쾅쾅쾅쾅. Help me. 이렇게 자는 곳인가 봐요. 저 개웃기다. 와, 이런, 이런 데서 어떻게 자지? 물침대인데? 침대 은근 좋은데? <laughs> 왜 이렇게 오픈? 어, 뭐야? 오픈해서 똥이랑 오줌 싸는 거구나. 있을 건 다 있네, 그래도. 이렇게 창문이 있고 여기서 누워서 자는 건가 봐요. 독방이네, 독방. 불은 안 들어오고. 라면 이런 식으로 돼 있답니다. 여러분, 여기 감옥인데 사진이 너무 잘 나오는데? 너무 예뻐요, 여기. 감옥 구경하다가 말고 셀카 찍기. 아무튼 여기 이렇게 있네요. 끝이에요. 볼 게 없어. 음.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귀엽지 않나요?
At this stage. And I went outside and the Cold air hit me midwinter, and I remembered the
저는 감옥을 다 구경하고 나왔습니다. 나와서 여기 의자 이렇게 중간에 공원이 있어서 앉아서 쉬고 있어요. 이제 멜버른 구경을 다 해서 할 게 없어. 이제 어딜 가야 되죠? 아, 이제 멜버른의 여행도 끝이 났어요. 오늘 저녁 친구랑 먹고 내일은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가야 되기 때문에 아, 내일은 제가 골, 골드코스트에 있을 텐데 아, 가서 내가 직장을 잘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여기는 변수가 너무 많고 내일에 나도 몰라 뭘 하고 있을지. 그래서 전 지금을 즐기고 있습니다. 친구 만나려면 한 두 시간은 더 기다려야 돼가지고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어. 오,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는 조지 웨이브라고 고기를 파는 곳이에요. 이렇게 메뉴가 있고, 오, 장난 아니다. 여러분, 바베큐. It's very cute. 바베큐를 먹으러 왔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Yes, thank you.
오늘은 멜버른의 마지막 날입니다. 짐을 다 싸고 체크아웃을 했고요. 짐을 놔두고 저는 커피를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 이따가 친구랑 점심을 먹기로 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 flat white가 나왔습니다. 오, 예쁘게 아트도 되어 있네요. 뚜룬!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는 카를 만들어서 경주를 하는 페스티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road가 있고요. 이렇게 차를 이제 출발해서 타는 건가 봐요. 그래서 출발 전에 인터뷰 중입니다.
코스트로 갑니다. 짐을 줄여서 이거 두 개랑 가방이랑 이거 했고요. 무거워서 그냥 택시 불렀어요. 아, 몰라. 지금 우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번 가보자고 골드코스트로. 터미널 사 공항에 왔어요. 여기가 터미널 사입니다. 나의 짐. 아, 아, 진짜 고생이다, 고생. 생고생. 아, 힘들어. 좋았어. 잘 가고 있어. 저의 알라와 함께하는 제 펫입니다. 알라. 여러분, 이렇게 체크인을 하면은 이렇게 나와요. 아유, 막 떨어지네. 윙윙. 호주는 이렇게 셀프 체크인을 하면은 이게 나와요. 이걸로 셀프로 붙여야 합니다. 끝. 이렇게 스스로 붙여야 돼요. 그래서 일단 붙였고요. 체크인. 오, 간다 간다. 오, 신기해. 기다리면 검사를 끝내고 뭐 결과가 나오나 봐요. 진짜 다 스스로 해야 되네, 호주는. 이곳은 멜버른에서 골드코스트로 가는 이제 짐 검사하는 곳입니다. 아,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모든 게 다 셀프고 어, 피곤하다. 지금 가방이 십 킬로그램가 넘어서 잘 통과가 될지도 모르겠어. 일단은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행히 저의 짐이 무사 통과됐습니다. 검사 없이 한 번에 들어왔습니다. 사십육 번 게이트. 오, let's go. 제가 탈 비행기입니다. 제스타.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비행기를 탑승했습니다. 이제 갈 일만 남았어. 그래도 가자마자 집을 구해서 바로 이 주 정도 살 수 있는 집을 구했어요. 그래서 이 주 정도 살면서 다른 데 살 곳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Yourself a merry little Christmas night. Merry Christmas, everybody.
Thank you. 호주 클래스 다릅니다. 한국에선 상상할 수도 없는 비행기 안내 방송입니다. 멜버른 안녕.
And we'd also like to pay our respects to elders past, present and emerging.
여러분, 골드코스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Today we'll be disembarking the aircraft by the forward and the rear door.
여긴 이제 또 시차가 없어, summer time이 없어서.
Please follow the directions of the team and for your safety.